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설정, 전체 알람을 꼭 해주셔야 제 알람이 제대로 갑니다. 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제 진짜 마지막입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출석 이벤트, 자, 7일차까지 가면은 지금 시작하는 분들도 바람궁수 쿠키를 무료로 얻을 수 있습니다. 14일차까지 보상이 있지만 이제 남은 기간이 8일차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벤트 통해서 바람궁수 얻기를 바라고요. 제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현 시점에서 바람궁수는 아레나에서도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지만 스토리 모드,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특히나 케이크타워에서도 정말 엄청나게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기타 뭐 수호성전이나 다른 컨텐츠에서도 활용도 높게 쓸 수가 있고요. 자, 현시점에서 다음 비스트 쿠키 유출 내용도 있어서 미스틱 플라워 다음에 버닝 스파이스 나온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리세마라 하는 방법 제가 유튜브에 올려놨지만 리세마라 하실 거면은 무조건 미스틱 플라워 뽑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바람궁수를 얻게 되면 여러분들이 레전드 선택상자 무료로 주는데 뽑기 300번을 채우면 여러분들 서리여왕을 골라서 키우시면 됩니다. 고대의 전승에서는 세인트릴리 키우시면 되고, 두 번째 고대의 전승은 다크 카카오 없으면 다크 카카오 먼저 골라주셔야 됩니다. 용군주를 나중에 뽑아도 기본 다크 카카오가 없으면 용군주 활용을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현재 받을 수 있는 모든 쿠폰, 링크 이런 거 달아놨습니다. 그 보상 받아서 게임을 시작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리세마라 황금기라고 언급한 이유가, 자, 화면에 보이는 거는 제가 무과금으로 현재 19일차가 된 계정입니다. 여러분들 리세마라로 스타트 계정 미스틱 플라워만 가지고 시작해도 바람궁수, 미스틱, 뭐 용군주까지는 둘 다 얻기긴 힘들다 해도 다양한 쿠키 뽑기권 새싹 프로젝트라고 있는데 복귀 유저분들 왕국 레벨 30레벨 미만 초보자분들은 전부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 통해서 뽑기권 400개, 그리고 랜덤으로 슈퍼 에픽 2개를 무료로 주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건 20의 커터 저는 200번까지 모았는데 누구나 다 무과금으로 과금 안하고 모을 수가 있고, 완품 상자도 제가 볼 땐 2달 정도면 하나를 얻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저 완품 상자를 받게 되면 뭐냐? 자, 화면에 보는 것처럼 각성다카랑 미스틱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고, 둘 다 없으면 미스틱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영상까지 만들면서 바람궁수 제발 얻고 시작해라, 아니면 게임을 버닝 스파이스 보고 시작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시간 투자해서 바람궁수 얻고 시작하길 바라고요. 뇌신무장도 출석으로 무료로 뿌렸던 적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나중에 출석 이벤트로 무료로 얻지 못하면 얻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뽑기권에서 그죠? 크리스탈로만 뽑으려면 레전드 쿠키 기준으로 확률이 0.03%예요. 운이 나쁘면 크리스탈 100만 개 써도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과금 안하고 지금 시작해서 반드시 얻어라. 자, 뿐만 아니라 제가 시작하는 분들 뭐 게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복귀 유저분들 모를까봐 재화 수급처, 그리고 케이크타워 공략, 월드탐험 공략, 조합 만드는 방법, 뭐 아레나 조합 추천, 길드 토벌전 초보, 복귀 유저 전용 세팅법 이런 거 정리해서 다 올려놨거든요. 그거 참고해서 키워주시면 되고, 큰 틀로 보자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월드탐험에 쓸 쿠키 5개 집중적으로 키우고, 그 다음에 케이크타워를 집중적으로 공략하기 위한 쿠키들 키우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케이크타워 공략하면 여러분들이 쿠키들 별사탕 부족 없이, 코인 부족 없이 80레벨까지 다 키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토벌 쿠키를 자 이렇게 신전 5개 등록하고 밑에는 토벌 쿠키로 집중해서 한 번에 맞춰줄 수가 있다. 보통 빠르면 2주, 늦어도 3주 정도면 케이크타워 다 클리어 가능하고요.
바다 위 이정표가 돼요.
자, 이 영상을 보고 시작할까 고민하는 분들 입장에서 이런 분도 있을 거예요. 과거에 한번 해봤는데 이제는 좀 괜찮아졌을까? 자, 9월 27일날 PD님이 소통 라이브 방송을 하고요. 뭐 거기서 각종 문제가 됐었던 부분은 소통을 통해서 풀어갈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합니다. 특히나 문제가 됐던 부분은 비스킷 가장 문제가 많았는데, 뭐 현 시점에서 빛도 50% 할인, 그리고 일반 도우도 예전에 패치해서 50개에서 30개로 개수가 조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각종 주말 버프나 이벤트를 통해서 빛도, 그리고 보상량 증가, 그리고 두툼젤리 소모 감소 이벤트도 진행하고, 레전드 비스킷 수급처가 뭐 광장 들깨에서도 나오고, 빛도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나 다양한 수급처를 통해서 얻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문제가 됐던 이런 가장 좋은 0tier 쿠키들이 고등급이라 뽑기 힘든 부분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숙명의 커터 요걸 천장 쳐서 확정으로 얻을 수 있다는 점. 숙명의 커터는 매 주마다 여러분들이 뭐 길드 이벤트 참여만 해도 무료로 얻을 수 있고, 또한 뭐 다른 이벤트 통해서 숙명의 커터도 뿌리고 있으니까 요거 받으면서 진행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뭘 키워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제가 킹덤러너 채널 또는 ND러너 채널 두 개의 채널에 공략 가이드는 따로 다 올리고 있으니까 거기서 어떤 거 중요한지 선택적으로 키우시면 되고, 특히나 에픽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마일리지로 뽑아서 선택적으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 마일리지는 다른 거에 투자하지 마시고 보물 뽑기와 쿠키 없는 거 뽑아서 또는 승급에 쓰시면 되고, 그렇다면 바람궁수만 가지고 게임할 수 있을까? 그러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미스틱 얻고 시작하라는 점, 미스틱이 없으면 이미 시작했다, 각성다카나 미스틱 둘 다 없다 하시는 분들은 대체로 말씀드리면 힐러는 생크림 담비 또는 산호초 그리고 민트초코도 키워야 되기 때문에 민트초코 키워서 힐러로 쓰시고, 각성다카 없으면 휘낭시에 그리고 의적 쿠키 두 개만 잘 키워도 든든하기 때문에 요거 쓰시다가 각성다카 나오면 갈아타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좀 끝이에요.
또 갈아탄다기보다는 어차피 두 개 다 활용성 높게 쓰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전과 크게 다른 점은 슈크림맛 쿠키 마법사탕 이제 거의 안 씁니다.
세상은 책에서 보던 것보다 훨씬 넓었어요.
그래서 키우지 마시고, 마탕 중요한 것만 찝어드리면 토벌에 관련된 쿠키는 제가 따로 올린 영상에서 참고해 주시고, 시작하는 분들한테 가장 우선순위는 휘낭시에 마탕 1강이다.
마쿠키님도 좀 더 잘하실 수 있을 텐데.
요거 정말 중요하니까 휘낭시에부터 하시고 그 다음에 트위즐 마탕 1강 요 순서만 기억하시고 나머지는 토벌 관련된 쿠키 위주로 여러분들 집중 투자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난
자, 또한 크리스탈 쿠폰이나 뭐 이런 거 잔뜩 받아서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초반에는 뽑기에다가 다 투자하세요.
배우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모두 학생지.
어차피 0tier, 1tier 애들 뽑아야 되니까 바람 속성 여기에다가 투자 다 하시면 됩니다. 의적, 민트초코 둘 다 엄청나게 중요한 쿠키들이라 집중 투자해도 전혀 손해가 없고, 코인은 아마 여러분들 초반에 많이 쌓일 텐데 너무 무리하게 토핑작 그리고 랜드마크 생산 단계나 쿠키하우스 레벨업 하는데 쓰지 마시고 쿠키 성 레벨업 하는 데다가 집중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자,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라이브 방송 오셔서 물어보셔도 되고 댓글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9월 27일 라이브 PD님 소통방송 있을 예정인데 너무나 기대가 되고 좀 더 재밌게 좀 바뀌었으면 좋겠네요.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등장했는데 너무 뜨겁군요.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설정, 전체 알람을 꼭 해주셔야 제 알람이 제대로 갑니다.